전 세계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제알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추억의 게임 웜즈 가지고 와봤습니다. 거두절미하고 Let's go. 일단 저희 squad 구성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좋아, 좋았다. 코리아. 좋았다. 이거지. 국뽕 벌써 차오릅니다, 여러분. 가봅시다. 이게 사실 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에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뭔가 좀 많이 달라지긴 했다.
I'm on it.
그때 당나귀, 당나귀 하나 있었으면은 다 이겼는데. Search and destroy. 뭐지? Let's go buggy. 얘네를 다 잡아야 되나봐. 빙고 그란. 어.
Hello.
가자. 이가
Dodge this.
아, 오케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방향전환하고 스페이스바로 쏘는 겁니다. 무기 같은 거 혹시, 아, 무기 우클릭.
Oh, not my walking stick.
오케이. 자살해버렸죠.
I'll show you, nanny state.
Coffin Dodgers. 오케이.
In my day, there were fewer weapons to pick from.
Boring.
가자 얘들아. 뭐 한 발 더 써? 어? 피가 안 깎였어.
Just you wait.
아, 잠깐만. 제 캐릭터가 두 명이고
Yes, sir.
상대가 세 명이군요. 좀 빡셀 수도 있다. 우클릭해서 fire punch, grenade 해서 grenade로 여기 지뢰랑 기름통을 노려보겠습니다.
Fire in the hole.
오, 제대로 들어갔다. Nice.
Ow!
이건 뭐 일 타 이 피죠? 지뢰 터지고, 그렇지. 다 죽었다.
That's not very nice.
Nice.
Ow! It's time for Grandma to go.
들어와 빨리. 여기도 여기 지뢰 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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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면 되겠죠? 아, 근데 얘가 딱 내려오기 전에 노렸어야 된다.
Playtime it is.
Nice. 일단 어?
Ciao. Bummer.
아, 나 저 방금 스페이스바가 점프인 줄 알고 그냥 눌러버렸네.
Is it my turn now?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점프 자체가 없나? 대...
Which one would me grandchild like?
나 엄청 재밌습니다. 간만에 해보니까.
Ow.
진짜 초등학교 때 컴퓨터, 컴퓨터실?
Go away.
그냥 뭐 학교 앞에 컴퓨터, 교실 앞에 컴퓨터에서 둘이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아무도 안 해줬는데 내가 그냥 기억 왜곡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Yes, sir.
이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 고각 주고 수류탄으로 끝냅니다. 아까, 아까 그 강도로 한 십분의 칠.
Grenade!
지금. 그렇지! 정확하잖아. 정확하잖아. 어? 이거 한 방에 죽었죠?
What happened to caring for the elderly?
여기서 터지면 어, 데미지 좀 한 삼 정도? 일? 오케이. 예전 실력 녹 안 쓸었거든요.
I waited twenty-four years for that weapon.
오케이. 비지엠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다.
Enjoy your present, kiddies.
오, team kill. 오케이. 이거 딜, 어. 어, 지뢰! 오케이, 지뢰 때문에 죽었다, 얘. 그리고 예전에 하던 거보다 그래픽이 훨씬 좋아진 것 같긴 해요.
Let's go.
약간 탄도학을 어, 고려해서.
Fire!
아, 로켓이 생각보다 무겁다. 엄청 위로 쏴야 되네. 오케이.
Oh, no.
어, 확인했습니다. 어, 점프 있네. 어, 지뢰인데? 죽었다.
Ow!
약간으로 날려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바다에 빠뜨려도 죽거든요?
That's him finished.
오케이.
Discharge that rifle, soldier!
오, 좀 빡센데? 오케이, 들어갈 수 있다. 여기서 수류탄으로 저 안에, 아니다, 저 위로 가자. 아니다, 저, 요 골목으로 여기로 넣는 게 더 편할 것 같거든요? 해보겠습니다. 각도 이렇게 하고.
Fire in the hole!
지금! 어?
I said prepare to melt.
<laughs> 뒤로 가서 좀 당황했습니다, 여러분.
Shoot it like you mean it.
잠깐만. 그렇지. 내 건물 지금 다 망가지고 있어요. 안 돼, 여기 떨어지면 안 돼. Backflip으로. 백스페이스.
This'll be fun.
좋았다. 이거 보인다.
Ah!
좋았다. 이거 일 타 삼 피?
Oh!
예, 죽었다.
Oh! I'm not your friend, son.
와, 근데 타입, 그러니까 설치 무기 이런 것도 막 생겼네.
Understand?
너무 재밌는데?
Lights out, ladies.
뭐 아까 air strike 뭐 있었는데 air strike가 뭐지? 아, 저 아래에 있는 요거네요, 요거. 요게 air strike 같습니다.
What do you want, Private?
한번 가볼까? 가보자.
Pump 'em full of lead, boys.
어? 오, 맞을 뻔했어. 이 친구가 갈 수 있나?
Yes, sir.
가보지 뭐. 여기서 점프. 그렇지.
What's up?
여기서 점프. 갈 수 있다.
Ah, cover.
머신건인데 이건? 어, 신나게 쏘는데? 이거, 이거 멋있었다 방금.
Unstoppable. You will address me as your superior.
Unstoppable 나왔죠? Victory. 이렇게 손쉽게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 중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건물이 어떻게 돼 있는지.
Yes, sir.
사십 초밖에 없으니까 빨리빨리. 탱크 탈 수 있나? 탱크도 탈 수 있어. 미쳤다. 아래에 있는 애부터 위에. 야, 탱크 미쳤는데? 어, 안 죽었다고?
I can recover, and you can't help but feel in awe of this place. The bite of this thing can be lethal.
까비. 아래 터치면 위에까지 죽지 않을까?
Me alone.
아래를 겨냥해서 한번 쏴보겠습니다.
Ready.
탱크 점프 가능해요. 위로 살짝 가서. 망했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각도 만들어주시고 바로 쏴.
Ooh!
잡았죠?
Rampage.
That's not what I needed in this situation. <laughs>
그리고 나무를 어떻게 넘냐?
Oh, that was such an adrenaline rush.
일단 이 대공포는 아닌 것 같은데? 자석을 어떻게 먹는 거지? 오, 뭐야? 어? 오우씨. 한 방에 끝날 뻔했습니다, 지금.
You'll regret that.
이거 위험하니까
Let's go.
일단 좀 움직, 일단 좀 숨어놓고, 이 나무 때문에 각이 안 나오죠?
Supreme.
Oh, we got lucky there.
이 나무 자체를 뚫고 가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긴 합니다.
And you can't help but feel in awe of this place. Fire is the key for survival.
뭐야, 저 안에도 있어? 오케이. 고, 고각, 고각 한번 쏴봐.
오, 좋아. 보가 가능.
This area is notorious for that.
어, 잡았다. 저 정도면 죽지 않냐? 저 정도면?
Oh, it tastes like it looks. Ooh!
그렇지. 한 번에 두 명 해결. 이 안에 있는 애를 어떻게 잡냐인데.
You need to be in a survival frame of mind.
그래, 너 좀 나와라, 밖으로. 어이.
I'm on it.
방향만 틀어주고. 요 정도면 되지. 아, 넘어갔다.
It's...
빨리빨리 해라. 침팬지가 아니라 짐팬지네. 오, 얘가 좀, 어? 잠깐만, 나 맞, 맞았는데?
Leave me alone.
배가 좀 위험하네. 요 정도? 지금. 아, 넘어갔나? 오 도만. 아, 사 도. 사 도 틀었어. 오케이. 죽었다.
If I can find somewhere to rest, I can recover.
사 도 살짝 올렸거든요.
It might not look edible, protein.
이제 일 도만 내리면은 위에 있는 대공포 맞고, 그대로 쏘면 서바이벌. 저 친구 맞고, 다시 한 발 더 쏴주면 아래 있는 친구 죽죠. 확인 사살까지. 나이스.
Oh, I just have to try and walk it off.
어? 잠깐만, 이거, 어? 어우씨, 다행이다. 잠깐만! 튄다, 튄다, 튄다! 오! 백, 백오십 됐다.
You'll regret that. I'm on it.
여기서 한 칸 내려줘. 한 칸 내려줘. 한 칸만 내려. 두 칸? 두 칸. 정확하죠? 두 칸. 아이씨. 어, 힘들어, 힘들어. 제가 지금 되게 절묘하게 서 있습니다, 지금. 어? 이거 잡기 힘들거든요?
Boring.
세 칸 내리자. 세 칸 내렸어요. 갔죠, 갔죠, 갔죠? 왔다. 이 정도면 잡았다.
I need to find a source of energy.
어어? 구?
Sir.
잡았죠? 간다. 너에게로 간다.
탱크가 사기야. 어. 이렇게 또 적들을 어, 섬멸하였습니다.
Supreme.
어, 헬리콥터 있다.
Reporting for duty.
You'll regret that.
뭔가 탈 것들이 탱크나 헬리콥터나 그리고 대공포, 미사일 이런 게 전작에는 없던 그런 것들이 생기다 보니까 훨씬 재미가 배가 됐습니다.
Unstoppable. Hit one.
진짜 재밌는데요, 이거? 멀티를 해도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잔재주 부리지 마.
Watch this.
어? 어, 왔다. 쉣. 오케이, 다행. 헬리콥터 또 왔다. 가보자.
Yes, sir. It's magic.
갑니다. 사 초 남았어. 사 초, 사 초, 사 초, 사 초.
Rampage.
어, 미쳤다.
I'll get you.
하이라이트 만들었습니다. 빨리빨리 쏴라. 어차피 너의, 너의 죽을 운명을 받아들여.
Dodge this.
어? 나쁘지 않았어, 친구.
Let's go.
가보자.
Supreme.
오, 자기가 그냥 자동으로 내려온다. 좋다. 너 아직 살아있니? 받아들여.
Make up your mind.
여길 노린다고?
Watch this.
까비. 찾아가는 서비스.
Watch it.
찾아가는 서비스 해드립니다. 바로 머리 위에서 지금 쫓아가는 서비스까지.
Rampage.
Go away.
자, 이렇게 해서 worms 더블유엠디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해봤고요. 굉장히 재밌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할 만한 게임이다 라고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진짜 재밌다 이거.